공세법이 어려운 이유는 말씀하신 대로 안 해서 그래요. 안 해서. 이게 아까 이제 동형이 낫습니까? 아니면 기출문제가 낫습니까? 요것만 돌린다라고 하는 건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폭탄은 떨어질 때 또 떨어져요. 모의고사 보면은 자존감 떨어지죠. 아, 내가 왜 이럴까? 내가 35점을 받아본 적이 없단 말이죠.
아이디 궁금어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인강으로 동차 준비 중인 수험생입니다. 다른 과목은 동형하면서 죽어라 암기하고 있는데 유독 공시법이랑 세법은 지문도 많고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강의는 다 들은 상태인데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동형 안 듣고 그냥 기출 위주로 틀린 부분만 암기해도 될까요?
물론 기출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오는 문제도 기출문제를 이제 변형한 문제도 많이 있고 이제 트렌드 측면에서도 이제 그게 맞긴 맞는데 아무래도 기출문제가 똑같이 나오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렇죠? 우리 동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교수님들이 올해는 이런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걸 예상을 해서 나름대로 갖고 노력을 해서 만드는 거예요. 물론 제일 중요한 건 이론이에요. 이론이 중요하고 그거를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을 연습하는 게 동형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그 과정까지 수강을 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한영규 선생님은 상당히 이제 부드럽게 이야기하셨어요. <laughs> 극단적으로 이야기할게요. 동형은 100% 들어야 된다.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의 모의고사 썼을 때 공법은 60점이 나와요. 중개사법 70점 나와요. 근데 공시세법은 몇 점 나오느냐? 평균 32.5예요. 이게 시사한 바가 뭐냐 말이죠. 공법과 중개사법, 특히 법령 같은 경우는 법조문 위주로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평소에 봤던 문장들이 글자 형태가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그런데 공시세법에서 특히 이제 등기법 세법은요, 문장을 완전히 변형이 돼요. 책에 나오는 문장, 법조문에 나온 문장이 하나도 안 나온다는 사실이죠. 세법도 마찬가지죠.
네, 많이 응용을 합니다. 예.
문장을 완전히 변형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 변형을 언제 연습하느냐 말이죠. 동형 아니면 연습할 기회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연습을 안 하고 들어가면은 여러분 시험장에 가면은 머릿속에 하얘질 거예요. 그래서 동형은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 공시법 같은 경우에 암기하는 법이 문장을 외우시면 안 돼요. 그 문장에서 답이 되는 글자 키를 잡아야 돼요. 키를 잡아서 이 키가 어떻게 응용이 되는지 요 포인트를 잡아야 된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솔직히 안 외워져 있거든, 기준이.
맞습니다.
기준이 안 외워져 있으니까 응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기준을 외우셔야 돼요.
물론 이제 암기 포인트에서 뭐 앞글자를 따서 외우기도 하고 뭐 스토리텔링처럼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하고 하는데 사실 공세법이 어려운 이유는 말씀하신 대로 안 해서 그래요. 안 해서. 이게 뭐 저는 이해 위주로 하는 스타일이 어디 있어요. 암기하는 거지. 그렇죠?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궁금한 건지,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되느냐. 아마 이게 이제 현실적으로 제일 궁금할 거예요. 딱 잘라달라는 얘기죠. 등기법 주구장창 딱 일주일만 하세요. 한 30시간만 하세요. 아, 너 맞나? 아, 등기법 <laughs> 좀 더 줄일까? <laughs> 한 20시간 정도만 딱 집중해 보세요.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고 어느 정도 감이 올 거예요. 등기법 진짜 외울 거 없어요.
저도 똑같은 말씀 하나 좀 드리고 싶으면, 세법 약하면은 3일만 공부를 해보세요. 처음에 일주일 한 3시간 공부하고 난 다음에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안 하다가 그 다음에 또 일주일 하면 이게 흐름이란 게 깨집니다. 지금 만약에 세법이 너무 약하다, 딴 거 일단 내비두고 3일 동안 집중적으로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 흐름도 잡히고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좀 단단해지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한 과목은 3일 정도 투자해서 집중적으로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디 문제가 문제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면서 느낀 점은 문제가 참 많다는 것을 느낍니다. 모의고사, 기출문제, 출제 예상 문제 등등 어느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좋을지 고민입니다. 기출문제는 합격 점수권에 안전하게 나오는데 모의고사는 아직까지 합격 점수를 맞아본 적이 없습니다. 기출문제 위주로 하자니 시험이 어렵게 나왔을 때 낭패를 볼 것 같아 걱정되고, 모의고사를 위주로 하자니 점수만 보면 자신감이 떨어져서 공부가 손에 안 잡히네요. 도와주세요, 교수님.
참, 이건 참, 기출문제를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 기출문제는 당연히 아셔야 됩니다. 이거 당연히. 아까 이제 동형이 났습니까? 아니면 기출문제가 났습니까? 라고 한 거하고 이제 같은 이제 맥락인데, 요것만 돌린다라고 하는 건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모의고사를 이제 교수님들이 낼 때는 가급적이면은 최근 트렌드를 반영하고, 그다음에 개정사항들도 당연히 이제 반영이 되어 있고, 이번 32회 때 문제가 출제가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하는 걸 나름대로 연구해서 한 거기 때문에 기출문제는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고, 다양한 연습 문제를 위해서는 모의고사도 반드시 응시하시고, 아, 내가 이 파트에 대해서는 좀 약간 부족하구나 생각되면 기본서로 돌아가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메워주시고 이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영규 선생님이 그 모의고사 물론 중요하죠. 모의고사 중요합니다. 물론 이제 같은 얘기예요. 같은 얘기인데 이제 51대 49 이 측면인 거예요. 100대 0이 아니가. 저는 이제 기출문제를 먼저 알아야 된다 생각해요.
뭐
기출문제. 폭탄은 떨어질 때 또 떨어져요. 단지 그러니까 폭탄이 떨어지는 각도는 다르겠죠. 그죠? 그럼 어차피 어디서 나오는지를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들어가야 되니까 기출문제를 먼저 좀 중요시해야 되지 않나. 물론 기출문제 보고 끝 이러면 안 돼요. 모의고사는 당연히 보셔야 돼요. 모의고사 보면은 자존감 떨어지죠. 아, 내가 왜 이럴까? 내가 35점을 받아본 적이 없단 말이죠. 그 점수가 현실에 된 점수예요, 이게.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제 모의고사 출제할 때, 아, 이 시점에서 이 정도 문제를 내면 여러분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올 것이냐는 걸 저는 모르냐 알아요. 아, 이거 내면 한 35점 나오겠지. 그러시면 그 35점 맞는 거를 여러분한테 문제를 출제하는 이유는 좀 하란 얘기예요. 검사점 맞고 포기하라는 얘기는 아니라 분발하란 얘기예요.
모의고사 틀리면 지금 많이 틀린 게 좋아요. 아, 내가 뭘 알고 있고 뭘 모르고 있고, 찍어서 맞은 건 맞은 거 아닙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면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피드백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이렇게 생각보다 공부 잘하지 못했던 이유가, 시험 보고 나면 아, 그냥 그대로 치워버렸어요. 그냥 아, 몇 점이구나. 자, 공부 잘하는 애들은 뭡니까? 아, 틀린 문제를 반드시 이제 이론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너무 늦게 깨달은 거죠. 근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금 22점 받으면 어때요? 틀린 거에서 아, 내가 이런 걸 모르고 있으니 이거는 기본서에 어디에 나와 있다라고 한 걸 반드시 이제 찾아서 확인하시는 습관, 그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면 그 재수없는 인간들이죠.
네.
절대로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적게 나오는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세요. 만약에 지금요, 문제가 문제, 아, 문제가 맞죠.
<laughs> 지금 만약에 지금 점수가 한 8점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안 좋아하실 거 아니에요. 그 점수가 내 점수로 잘못 생각해 버리면은 시험장에 갔을 때 그 점수가 안 나와버리면 어떡할 거냐 말이죠. 그러면 1년을 공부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시험이 한 두 달 만에 있는 게 아니고 1년에 1년. 1년에 기회비용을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지금 점수가 안 나오는 게, 아, 내가 이게 약한 부분이구나, 이게 약한 부분을 내한테 가르쳐 주는구나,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그 부분을 채워가면 돼요.
작년 같은 경우에도 이제 9월 모의고사 때 17.5점인가 20점인가를 받으신 분 계셨어요. 공시법. 그분들도 합격하셨어요, 마지막에. 그러니까 지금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 어쨌든 긴 여정의 끝이 조금씩은 보이고 있습니다. 아, 내가 지나고 났을 때 내가 이렇게 1년 동안 정말 열심히 했다. 온 힘을 쏟아서 내가 무언가를 위해서 한번 노력할 수 있는 기간은 그때였던 것 같다는, 절대 후회하지 않도록 그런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감 가지고 남은 기간 충실히 100% 할 필요 없어요. 60점 맞으면 되는 거예요. 옆 사람이 진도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정도 나오는데 그 사람하고 비교하는 거 아니에요. 내 페이스에 맞춰가지고 차근차근 본인이 반드시 합격하셨다는 신념을 가지시고 그렇게 하시면 꼭 합격할 겁니다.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